27기 정숙, 뭐 지금 패딩 flirting이다, 여우짓이다, 뭐 이런 단편적인 내용만을 보고 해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거는 사실 그 하수들이나 하는 거고요. 하수들. 스킬. 뭐 일종의 스킬이라면 스킬이죠. 근데 이 스킬로 먹히는 경우는 저기 24기 옥순 때처럼 약간 양악을 할 때, 좀 만만한 상대를 대할 때, 요 스킬 한 방으로 그냥 스킬 한 방당 1kill씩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정숙에 대해서는 약간 해석이 잘못됐더라고요. 정숙이 하는 건 이게 아니에요. 정숙이 하는 건 이게 아닌데, 정숙의 리스크가 뭐였죠? 정숙은 7의 여자죠. 7의 여자. 이 7의 여자가 나쁜 건 아닙니다. 7의 여자. 보통 우리가 7의 여자 하면은 좀, 약간 좀 표준보다 약간 괜찮게 이 정도 생각하는데, 실제로 일반인들 약간 집단에서는, 좀 조그마한 집단에서는 그 집단을 대표할 수 있는 외모 정도가 되는 게 실제로 7의 여자입니다. 7의 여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모두 다 알다시피 포항. 이게 두 개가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남자들 마음속에는. 자, 근데 연프학개론이 이 유튜브 하기 전에 블로그를 꽤 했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 제가 실제로 출연자분들 몇 분 꽤 만나봤어요. 이번 달에도 나는솔로 20기 영숙, 22기 영숙, 25기 영숙, 25기 순자님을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실제로 이 출연자분들을 만나면은 이 무조건 대부분은 열의 아홉은 방송 모습보다 무조건 플러스 알파예요. 플러스 알파. 제가 봤을 때는 27기 정숙도 실제로는 7이 아니라 최소 7.5에서 7.7은 될 거예요, 실물은. 자, 근데 남자들은 이 포항이란 장거리, 난 이 장거리 왜 싫어하는지는 모르겠어. 이 여자들이 걱정할 문제지 남자들 입장에서 장거리는 걱정할 문제가 사실 아니에요. 그냥 장거리란 단어가 왠지 귀찮게 느껴지고 그러겠는데, 흔히 그런 얘기하죠. 뭐 거리가 너무 멀다 보면 뭐 한번 다투거나 이럴 때 문제 해결하기 힘들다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만은, 그렇게 헤어질 거면은 뭐 장거리가 됐든 뭐가 됐든 헤어질 인연이었던 거고, 멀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동을 할 때도 오래 걸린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 것 같은데, 남자들이 원하는 거는 이 팔의 여자란 말이지. 팔의 여자. 정숙이 팔로 느껴지면 이 무게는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정숙이 지금 이거를 잘 아는 거예요. 이미 자기소개 이후에 판도를 다 읽었어. 그러니까 정숙이 하는 거는 단순히 플러팅, 여우짓, 이거 하수들이 하는 거고, 정숙이 누굽니까? 정숙이 20대 시절부터 그냥 공대 아르미로 수많은 술게임과 많은 남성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단련이 됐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여왕벌이 될 수 있는데 교만하지 않고 항상 겸하는 자세로 배우고, 이 정숙이란 인물은 지금 이 경험을 토대로 자신의 위치를 파악을 하고, 이 손자병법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 뭐 있을까요? 적과 나를 알아야 된다. 그 정숙이 일단 기본적으로 그걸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위치와 지금 상대방의 위치를 잘 알고, 그 다음이 핵심입니다. 핵심. 싸우는 장소와 시간을 어떻게 정하느냐. 이게 연애할 때 고수와 하수의 차이예요. 뭐 이런 플러팅, 뭐 이런 거는 저 간단하게 헌팅포차 뭐 이런 <laughs> 조그마한 술자리에서 술 먹다 단기간에 그냥 내가 그래서 오늘 지금 즉시 쇼부를 봐야 되겠다 했을 때 그냥 스킬 들어가는 거고, 진짜 연애는 이 재능으로도 안 됩니다. 책으로도 읽고 뭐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그 수많은 경험, 정숙처럼 수많은 경험을 토대로 감각적으로 느끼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연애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이 말을 많이 들었었잖아. 타이밍. 타이밍이다. 흐름과 타이밍이에요. 이거를 순간적으로 어떻게 느끼느냐, 그리고 자신이 어떤 판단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고수, 중수, 하수 이렇게 나뉘는 건데, 정숙 같은 경우에는 원체 경험이 많다니까 이걸 지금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바, 뭐 상철, 그 잠바도 되게 웃긴 게 정숙이 상철한테 잠바를 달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보면은 방송을 보시면은 정숙 뒤편에 샤시가 열려있고 찬바람이 들어오니까 정숙이 아 추워 이랬는데 상철이 잠바를 준 거지. 잠바를 줬는데 뭐 이거를 따라서 또 누구는 상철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뭐 의도를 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 중요한 거는 이 정숙의 과정을 놓치고 있다니까 사람들이.
과정. 흐름과 타이밍을 읽고 정숙이 상대와 나를 파악하고 내가 어느 시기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정숙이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진짜 연애 고수들은 스킬이 아니라 뭐냐면 정숙처럼 내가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 설계를 하는 거예요. 설계자. 롤 게임 해보시죠. 롤. 롤 하면 우리가 뭐라고 그러나요? 운영을 한다죠. 운영. 지금 정숙이 하는 게 운영이에요. 지금 다들 잠바에만 꽂혀가지고 정신이 나가는데 정숙과 남자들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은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정숙님과의 대화가 재밌다고 해요. 재밌다고. 이 가뜩이나 지금 초식남 특징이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 초식남들에게 부담이 없는 게 무해함일 거 아니에요. 근데 무해함, 이 무해함 편하지, 편한데 무해함의 진짜 단점이 뭡니까? 무해함의 진짜 단점이 처음에는 편한데 이거 노잼, 노잼이잖아요. 노잼. 연애를 오래 한다? <laughs> 심노잼, 심노잼. 근데 지금 정숙이랑 대화를 나눠본 남자들은 하나같이 똑같은 얘기를 해요. 재밌다. 정숙님과의 대화가 재밌다. 근데 제가 이번 주부터 방송 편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정숙 눈을 잘 보세요. 방송할 때. 정숙이 보면은 공격할 때하고 방어할 때하고 눈빛이 달라요. 방어를 하거나 뭔가 생각할 때는 항상 눈이 아래로 내려가 있어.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공격할 때는 적극적으로 상대방을 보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질문을 진짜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게 상대의 질문에 답변을 해. 뭐 예를 들자면 정숙한테 광수가 그랬나? 어떤 남자를 좋아하냐 그랬는데 정숙이 뭐라 하냐면 너무 뻔한 답변을 해. 성실한 남자요. 이거 말고 또 하나 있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네. 딱 그냥 이런 투로 얘기를 하거든요. 이건 너무 뻔하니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만도 하지만은 이 뒤에 이어지는 단어가 너무 리액션도 좋고 엄청 잘 웃어주고 농담도 잘해. 그러니까는 이게 싹 다 지워지는 거야. 근데 상대의 얘기를 듣고 뭔가 고민하거나 자기가 그럴 때는 항상 눈이 아래로 내려가 있어.
이게 생각한다는 얘기야, 정숙이. 뭔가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잠바 flirting, 잠바 flirting. 그 장면도 잘 보세요. 잘 보시면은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저번에 정숙이 상철을 이렇게 끼부린다 그러죠. 약간 눈빛으로 나와 이런 눈빛 한 적 있잖아요. 그것처럼 잠바 flirting 때도 보면은 잠바를 정숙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시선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두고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십시오. 한 0. 몇 초 사이에 정숙이 눈을 위로 착 뜨면서 주변 살핍니다. 정숙 눈을 잘 보세요. 그러니까 판을 읽고 있는 거야. 판을 읽고 있는 거. 잠바 flirting은 뭐냐면은 이 정숙이 설계를 하는 그 과정에서 발생한 하나의 이벤트일 뿐이야, 이벤트. 그냥. 근데 다들 이것만 보고 해석하는 거야, 지금 이벤트만 보고. 중요한 건 이건데. 또 하나 있어요. 남자들이 그 정숙과 중간중간에 대화할 때 보면은 공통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정숙과 대화를 하고 싶다는데 항상 자리에 안 계셔서라는 말을 해요. 영상 돌려보시면 분명히 나오는데 27기 영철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영숙과. 똑같은 얘기를 해요. 대화를 해보고 싶었는데 항상 자리에 안 계셔. 왜 자리에 없겠어요? 자기가 지금 이걸 남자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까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다 돌아다니는 거야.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다 싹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기서 갖고 0.2, 0.3 뭐 이런 식으로 다 작업하는 거야. 작업해가지고 이 과정이라니까. 설계하는 과정이라니까. 중요한 거는. 이 설계하는 과정에서 남자들이 미련이 생기게 만드는 거야. 미련이 자꾸. 아, 이거 여기서 놓치면 안 되겠는데. 그때 근데 이벤트가 발생한 거지. 이벤트가. 패딩이 발생한 거지. 이 패딩이 발생했을 때 뭐냐면 처음에는 상철도 이전에 기분 좋잖아. 어? 옥순도 와서 말 걸어주고. 화투로 비유를 해줄게. 화투로. 상철은 뭐냐면 지금 상철은 광 팔고 그냥 신났어 지금. 어차피 뭐 여자들한테 인기 많고, 근데 정숙은 뭐 장거리 때문에 좀 고민하는 입장이고. 근데 여기서 정숙이 잠바를 홀랑 덮었네? 맞은편에 막 영수, 뭐 광수 있었나? 하여튼 영수, 영철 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앉아 있는데 이게 화투판이라 생각해 봅시다. 이 잠바를 입은 건 뭐냐면은 정숙이 화투판에다 똥을 냈는데 쌍피까지 해갖고 다 싸버린 거야, 그냥. 이거 싸버린 거야. 이거 먹는 놈이 무조건 이겨. 이거 뭐. 근데 상철도 야, 씨, 광 몇 개 팔아가지고 이게 끝날 게 아니야, 이거. 이 판 내에서 이 전체적인 판 흐름이 바뀔 것 같은 거야. 얘네들은 똥을 안 들고 있잖아, 똥을. 똥 누가 들고 있어요? 정숙이 들고 있잖아. 왜? 설계를 그렇게 했으니까 본인이. 설계했다니까? 중요한 거는 이 잠바가 아니라 이건 패야, 패, 그냥. 똥패. 똥패고 전체적인 흐름을 설계한 게 중요한 거라니까, 정숙이. 그리고 그 많은 수많은 게임 과정 중에 하나의 게임이야, 이건 그냥 하나의 게임. 게임 한 판이야. 근데 여기서 똥에다 쌍피에다 다 싸버린 거지. 근데 똥을 정숙이 들고 있어. 얘네는 안 들고 있어. 그러니까는 불안할 거 아니야. 어? 나 이러다 망하겠는데? 얘는 광박, 얘는 피박. 야, 광박이라도 면해야 되겠는데? 피박이라도 면해야 되겠는데? 야, 광 팔았다고 좋아할 때가 아닌데? 야, 돈 여기서 다 벌어갖고 게임 끝나겠는데? 고를 하냐 스톱을 하느냐는 정숙한테 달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정숙이 여우짓이고 뭐고 진짜 무서운 건 뭐냐면 정숙이 설계를 한 거예요, 설계를. 자, 오늘 팁 드렸죠? 남자들이 정숙한테 반복적으로 하는 얘기하고, 그리고 정숙 눈 잘 보세요. 정숙 눈 잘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공격할 때는 환하게 웃고 말도 잘하고 막 유머러스하게 상대를 홀려. 진짜 홀리는데 방어할 때는 눈을 시선이 아래로 깔려. 곰곰이 생각한단 말이야. 정숙 눈을 잘 보시면 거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다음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연프학개론입니다.